자, 오늘의 뉴메타는 릴리아가 사실 또 이제 헤카림의 역해 버전이라 할 수 있죠. 이동속도 뭐 이제 좀 관련돼 있고 몸이 들어가는 뭐 약간 이런 챔피언인데, 문제는 이 친구가 일 코어템으로 리안드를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어, 릴리아 장인분 모셨을 때도 그랬습니다. 아, 릴리아가 좀 갈 템이 없다. 리안드리를 첫 템으로 가야 되는데 아, 이것도 사실 맞는 템 같진 않다. 그래서 화공템 가면 어떨까 이 생각 해봤습니다. 아, 헤카림이랑 약간 메커니즘 비슷하니까 그래서 가볼 거고요. 룬은 요렇게럼 듭니다. 어, 기존이랑 다른 점은 어수 대신 포식자를 들었다는 거. 가긴 가는데 시간 좀 더 끌면? 어? 뭐야? 뭐고? 경험치 냥냥! 야, 맛 좋았다. 야, 자연스럽게 바위게 이쪽 먹으면 되죠. 이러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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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만 쏴. 에! 아, 맛있구만. 이러면 좀 더 길게 돌아서 밤이는 사오는 걸 가야겠다. 아, 천사백 원이 가장 베스트긴 한데, 그래, 좀만 더 돌자. 가보자. 가보자 보자. 호로로로로 뽕. 에, 가시고요. 아, 좋았다. 정확하게 천사백 원 만들었고요. 이제 밤이의 불씨랑 신발 하나 가면 포식자까지 이제 나올 수 있죠. 딜갱킹 한번 가줄까? 잡아. 그렇지. 하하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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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포식자 들죠. 롤은 기본적으로 이속이 빠르다? 일단 재밌어. 아시죠? <laughs> 하이퍼 진부터 해가지고 하이퍼 바드 뭐 등등등. 자, 그럼 미드에 박아버릴게요. 이거 카이사 못 크게 해야 된다. 사실 좀 빠르게 쏘긴 했어. 빠르게 받긴 했는데 전령을 어차피 딜은 박힌다고. 그렇지. 됐다. 아, 화공탱 십 분에 나옵니다. 아주 만족스러워. 아주 만족스러워. 예, 이속 펌핑 일단 두 배. 그리고 화공탱 할 때 제가 포식자를 든 이유, 화공템의 데미지는 이속 비례가 있다. 야, 용이다. 아, 이거 못 막는데 이거. 이건 못 막지. bottom 싸움이 갑자기 된다고? 잠깐만. 뭐야 이거? 어? 포식자 키고 화공탱 키고. 야, 잡아라. 아, 까비. 이걸 아칼리가? 이걸 아칼리가? 아칼리? 아칼리 보이 멋진 아칼리. 까비. 아, 야, 이거 뇌절이야. 더, 더, 더 가면 뇌절이야. 이미 상대는 용을 못 먹어서 뇌절이다. 자, 이러면 다시 레드가 나오지. 그럼 내 레드가 돌아온다는 건 다시 말하면 상대 블루가 돌아온다는 거야. 이래서 정글러는 뭐다? 예, 전자 두뇌여야 된다. 근데 여기 있네? 야, 뭐야? 아니, 뭐야, 하이퍼 케인이야? 뒤지게 빠르네?
아니 질리언이랑 해가지고 겁나 빠르네. 아, 더 가버리고. 까비 까비. 어따 이거. 어, 내가 좀 단단해서 놀랐을걸? 네가 생각하는 그 릴리아보다 좀 평소보다 단단해서 놀랐을 건데 warding 다 돼 있겠죠? 아, 이거 잘못 들어가면 가는데. 재었다 재었다.
잘 자요.
후! 그렇지. 용 줘라. 일용을 줘버려 그냥. 이거는 지금 성장을 위해서도 그렇고 동선상 올라가야 돼. 어? 뭐야? 왜 따 이걸? <laughs> 뭐야? 아니 쟤네 왜 죽어? 아니 호기롭게 갔는데 왜 죽었냐? 자, 이제 신발은 아이오니아를 가줍니다. 다음 템은 바로 이제 악마의 포옹 가가지고 추가 체력이 이 퍼센트만큼 주문력 증가. 너무 좋죠. 딜템 딱히 안 가도 이거로 딜이 된다. 물론 이것도 딜템이긴 한데 이 여기 싸움이 계속 지속되네. 아니 근데 케인 뭐야 이거. 하이퍼 뭐 웃자라고 딜 안 박히는디. 에? 저 탱커예요. 탱커라고 탱커. 알아서. 뭐고 뭐고 뭐고. 응, 나 여기 있죠. 기본 이속 보세요. 벌써 미쳤습니다 지금. 어, 아, 아. 하지만 하지만 버티지. 나는 탱커, 나는 탱커. 정체성 찾았잖아 벌써. 아, 보이긴 했는데 모를지도? 안 오는데? 그럼 먹는 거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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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슬쩍 움직여, 스리슬쩍 움직여. 맞추기만 하면 궁이야. 또로로로로로로로. 아니어도 괜찮아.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용기갱. 이게 용기갱이에요. 아칼리가 용기를 낼 수 있었잖아요. 성공했죠 이미 갱킹이. 어, 와우, 와우, 와우. 하하하. 하하하하. 어. 아프잖아, 아프잖아, 임마. 얘들아, 잡아. 잡아, 잡아. 어! 난 빨라, 난 빨라, 난 빨라, 난 빨라, 난 빨라, 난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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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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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이 맛이죠. 자, 회복해주면서 빨리 잡아가지고 회복합니다. 회복해주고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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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라고, 웃자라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서 먹어, 들어와서, 들어와서 먹어, 들어와서. 어? 야, 밥상에서 먹어야지, 밥상에서. 이거 설마 뺏기겠냐? 그치, 한타 하느라 바쁘죠? 야, 이거 화공탱 진짜다, 이거. 화공탱 아니, 못 맞춰도 돼. 네가 아는 그런 몸 약한 이건 체력이 없었죠. 봐봐, 벌써 형, 형님이라 하잖아. 형님이라고. 어? 근데 누님이라고 해라. 형 누나다. 덜렁. 아, 이거 이거 재정글이 없을 것 같은데요. 레드가 없으면 기분 나쁜데. 뀨! 아, 아, 야, 너 친구들 어디 갔니? 친구들 어디 갔어? 혼내줄게. 누나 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어, 어. 이거 잡아라. 야, 이런 거예요. 아, 아니, 무섭지 않아. 무서운 사람 아니야. 자, 이러면은 이거 미드에 박겠습니다. 전령 박아야 돼. 원래 전령은 생각날 때 박아줘야 돼. 그렇지. 절대 박아주고. 아이고, 도둑 맞은 게 여기 있었네. 근데 여기서 한타 준비? 아, 레드 먹어야 되는데 이거 못 먹겠네. 아, 까비. 하지만 여기서 한타를 한다면? 어, 어 거의 바, 딱 돼, 딱 돼. 어금니 깎게 물어? 있는 거야. 자, 지금 본 거 잊어? 아우! 됐어, 됐어, 됐어. 와, 십이 렙, 십사 렙. 아, 어지러워. 뭐야, 이건 또. 야, 얘들아! 바로니아 얘네! 아, 다 잡았는데, 아하! 자, 여기서 이제 중간 점검. 일단 미드카이사 은근 세고요. 케인 세고, 그부 셉니다. 여기 이 삼, 삼인방이 센 거야, 지금. 삼인방 센 거 인지하고 해야 되는데, 아칼리가 또 죽었죠? 아칼리가 그만 죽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탑을 막아야 되네. <laughs> 야, 흡혈 야물딱지네. 아, 씨, 포탑이 삭제가 돼버리네, 그냥. 포탑이 없었던 것 마냥 되는데? 아, 흡혈이 미쳤나. 아, 모르가나님, 모르가나님. 야, 오지 마세요. 그 흡혈 될 게 하나 더 생긴 것 같으니까. 어, 잠깐만, 미쳤나? 센세! 제가 막겠습니다! 어! 조냐를 가고, 그 다음에 대천사 갈게요. 아이고, 다리우스 잘 컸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갑니다, 갑니다. 허허허허! 누나와 쩡뿌! 아, 잘 뺀다, 야. 잘 뺀다. 빼는 게 잘 빼. 야, 그만 가, 그만 가. 그 눈구렁이. 아니, 낭 떨어지라고, 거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야, 딜 왜 이래? 카이사 왜 이래, 딜. 아하. 아, 이게 케인 친구가 이게 지금 나를 너무 만만하게 본다니까? 이거 조샀다. 이거 조샀다. 조샀다. 이거 조샀어. 어.
잘 자요. 야, 다 같이 재웠다. 아, 오래 버텼어. 럭스는 어떻게 땄냐 나? 나 한타 너무 잘한 것 같은데 혼자? 야, 그렇지. 내가 다 뺐잖아 이거 지금. 그렇지, 난 살 빼고 다 잘 빼. 바로 땡고추 땡. 이거 누나가 했다. 이거 누나가 또 해냈다 이거. 까비 까비. 못 잡은 건 까비인데 한타는 나쁘지 않았어. 자, 아칼리 다 잘리고 시작했지만 잘 끌었다. 그리고 조냐 또 떴다. 아, 양호띠지요. 자, 다음 템 가 바로 이제 예, 중력.
아군이 당했습니다.
먼저 가지마 제발. 아, 또 먼저 간다. 근데 따면 얘기 달라지죠? 앙? 나이스, 땄네? 또 너무 각개 전투야. 어? 나이스. 아! 아, 소탐 대실 또 해버렸네? 아닌가? 상대가 소탐 대실인가? 나이스! 내가 왔지. 누나 왔죠요, 또. 에? 누나가 왔다니까, 그부야. 그렇지. 바론 가자. 잠깐만, 근데 이거 내가 강타가 쿨 타임인데? 미안하다. 강타가 쿨이다. 나 계속 고지해줘. 고지해서 계속 날려야 돼, 우리 팀한테. 나 강타 없다. 일단 밑밥 바로 깔아야 돼요. 바로 가스라이팅 하면서. <laughs> 돌아버려! 이거 내가 잘못한 거 맞지? 할 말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 팀이 또 착해서 또 봐주네요. 자, 이번 bottom 싸움 너무 중요한 상황. 바로 덮치죠. 아, 두, 두 놈만 해도 돼. 아, 넌 죽었으니까 말이야. 나 죽어도 괜찮아. 니들이 알아서 해, 이제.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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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질리언이 또 이걸 캐리한다고? 곤란해지는데? 보시면 원래 릴리아가 버틸 수 없는 딜을 버티고 있어요. 삼천의 딜을 버텼다. 이거거든요. 딜탱의 역할을 정확하게 하고 있다. 근데 이거 게임이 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못 막지 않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십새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패배.
정글 차이. 회복량 역시나 좋았고, 그리고 받은 피해량 일 등인데요. 피해 감소량 어. 예, 오늘 뉴메타 대실패!